안녕하세요. 중도입니다. 오늘은 2024년 9월 4일이고요. 네, 오늘의 뉴스는 서민 돕는다더니 로또 청약 만든 분상제. 로또 청약이란 말이 나왔죠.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은 시세 차익 노린 투기만 부추긴 꼴, 전문가 7명 중 7명 폐지 또는 개선, 공사비 주변 시세 현실적 반영 필요, 정부 개선 방안 마련 착수 용역 발주. 분양가 상한제를 이제 하면은 조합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일반 분양분 가격을 원하는 가격만큼 못 받아요. 강남 같은 경우 지금 평당 1억 2천, 3천 이렇잖아요. 근데 이 분상제를 하게 되면 한 6천만 원, 7천만 원 요 정도밖에 못 받는단 말이에요. 많이 받아봤자. 그래서 신축이 됐을 때 가격에 비해서 이제 한 반값 정도, 이 정도로 이제 나오니까 이게 이제 로또의 개념이 있는 거고, 조합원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추가 분담금이 증가되는 이게 원인이 되죠. 그래서 한번 읽어보면은 최근 현대건설이 서울 방배동에 선보인 DH방배 1순위 청약에 58,684개의 통장이 쏟아졌다. 650가구 모집하는데 이 정도 이제 굉장히 많이 들어왔다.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많이 들어왔냐? 그러면 이제 주변에 방배 그랑자이가 28억인데 DH방배는 분상제라서 22억 4,350만 원이다. 그러니까 굉장히 싸게 이제 나온 거죠. 그래서 한 5, 6억 정도 이제 마진이 있는데, 이게 이제 새 아파트가 되니까 요거보다 조금 더 가격이 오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주요 분상제 아파트 올해 청약 경쟁률을 보면은 래미안 원펜타스 527.3대 1, 래미안 레벤투스 402.9대 1, 동탄역 대방 엘리움 더 시그니처 626.9대 1, 판교 테크노밸리 중흥 S클래스 1110.3대 1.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다 로또 청약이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렸다 이 뜻이고, 그래서 이제 업계에 따르면 분양가 인상을 억제해 서민들의 내 집 마련 부담을 줄이겠다며 마련된 분상제가 시세 차익을 노린 투기를 부추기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지목되면서 개선 또는 폐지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그래서 이렇게 경쟁률이 지금 어마어마하다 요거고, 그러니까 어마어마한 이유는 간단하죠. 주변 아파트 대비 가격이 싸니까 이런 거고, 전문가들은 다 대부분 폐지나 이제 좀 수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고, 이 분상제를 하게 되면은 이 사업성이 이제 조금 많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조합 입장에서는 이 속도가 늦어지는 원인 중 하나가 돼요, 이게. 그래서 공급을 좀 늦추는 역할을 하죠. 그래서 공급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이제 분상제를 폐지하는 게 공급을 더 원활하게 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근데 주변 신축 가격이 계속 올라가면은 이제 일반 분양 가격을 분양가 상한제를 해도 또 이제 사업성이 나오는, 그러한 타이밍이 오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가격이 만약에 주변 신축 가격이 계속 오른다고 한다면 이게 이제 분상제 폐지가 또 말이 또 그냥 들어갈 수가 있죠. 근데 이제 본인이 가점이 안 되는데 이 분상제 로또 청약을 기대하면서 이제 집을 안 사는 거는 또 굉장히 리스크가 있는 행동입니다. 네, 그러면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하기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